안녕하세요, 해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L-step을 멋들어지게 하는 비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Step 저번 시간 안무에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저도 L-step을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코어도 어느 정도 자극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하체 근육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그래서 L-step, 칼로리 소모를 조금 높이고 싶고 회원님들을 좀 땀나게 지도하고 싶을 때 L-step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근데 L-step이요, 조금 까다로워. 조금 좀 멋지게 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해야 되나? 약간 어설프게 하면 좀 웃겨. 그래서 오늘은 좀 L-step을 멋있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L-step이 뭔지 알아야겠죠. L-step은요, 박스의 사이드로 가는 동작이에요. 저번 영상을 한번 보시면 어떤 동작인지 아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가냐면 박스에서 딛고 딛고 제자리 돌아오고 반대쪽도 딛고 딛고 그리고 돌아오는 요런 동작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동선을 정확하게 박스 옆으로 가주지 않으면 이렇게 동작을 작게 가면요, 이게 회원님들이 캐치하기도 힘들고 이 동작이 주는 이펙트를 여러분들이 전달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L-step은 많이 옆으로 동선의 움직임을 크게 가셔야 L-step의 포인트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많이 많이 가준다. 옆으로 와이드 스쿼트 포지션처럼 이렇게 느낌이 다르죠? 요거랑, 그죠? 얘랑 얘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박스 옆으로 넓게 멀리 이동하는 게 첫 번째 꿀팁이고요. 두 번째는 많이 앉으셔야 됩니다. 많이 갔다고 해서 끝이 아니야. 그러면 엉덩이가 빠지면서 이상해. 어떻게? 많이 앉아줘야 돼요. 와이드 스쿼트처럼 무릎이 90도가 된다는 느낌으로 으쌰 앉아줘야지 우리가 L-step을 조금 더 확실하게 인지시킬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상체예요, 상체. 제가 누누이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런 운동은 없다. 이런 운동은 없습니다. 어떻게?
복부에 힘을 주고 척추를 바르게 세워서 정렬을 맞춘 상태. 우리가 옆으로 가고 많이 앉았어. 근데 이래, 이래, 이상하잖아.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상체를 곧게 세우고 복부에 힘을 준 상태, 우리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많이 움직여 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게 다예요. <laughs> 네. 자, 세 가지 꿀팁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뭐? 박스 옆으로 많이 이동해라. 크게 이동해라. 두 번째, 많이 내려가서 와이드 스쿼트처럼 무릎이 90도 될 만큼 내려가면서 앉아라. 세 번째, 가슴 펴고 복부에 힘을 줘서 코어와 신체를 정렬해라. 요렇게 세 가지 꿀팁입니다. L-Step 너무 좋은 동작이고요. 기본 스텝에서도 칼로리 소모를 많이, 그리고 하체를 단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우리 앞에 안무에서 잘 안 되셨던 분들 많이 트레이닝 해보시고요. 선생님들도 정확하게 L-Step을 회원님들께 가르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볼게요. 안녕!